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오스티비를 운영하는 유일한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천지로부터 데오스티비에 대해 열 개 이상의 저작권 침해 신고를 받아 상당히 고통을 겪었던 경험을 나누고자 합니다. 구글에서 처음에는 거부되기도 했지만 다시 공부하고 재신청하여 결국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에서 저작권 침해로 고통받는 분들을 위해 저작권 침해의 예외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정보를 통해 여러분이 저작권 문제를 보다 잘 이해하고 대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 저작권 침해란? 먼저 저작권 침해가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작권 침해는 저작권 소유자의 허락 없이 저작물을 사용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는 음악, 영상, 이미지 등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에 적용됩니다. 저작권 침해는 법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둘째, 공정 사용 FAIR use 저작권 침해의 주요 예외 사항 중 하나는 공정 사용입니다. 공정 사용은 비평, 논평, 뉴스 보도, 교육, 연구 등의 목적으로 저작물을 사용하는 경우에 적용됩니다. 공정 사용 여부를 판단할 때는 다음과 같은 요소를 고려합니다. 사용 목적과 성격으로 상업적 목적보다는 비영리적, 교육적 목적일 때 공정 사용으로 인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작물의 성격은 원본 변형 곧 창작성이 높은 저작물보다는 사실적 정보가 담긴 저작물이 공정 사용으로 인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용된 양은 저작물의 일부분만 사용했을 때 공정 사용으로 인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장에 미치는 영향. 저작물의 시장 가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 때 공정 사용으로 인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 공정 사용의 구체적인 예로 비평 및 논평은 영화 리뷰 채널에서 영화의 짧은 클립을 사용하여 비평하는 경우, 예를 들어 영화 리뷰어가 특정 장면을 보여주며 그 장면에 대한 자신의 의견을 설명하는 경우입니다. 교육 목적은 교사가 수업에서 교육 자료로 사용하기 위해 저작물을 사용하는 경우, 예를 들어 역사 수업에서 중요한 사건을 설명하기 위해 뉴스 클립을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뉴스 보도는 뉴스 프로그램에서 사건을 보도하기 위해 저작물을 사용하는 경우, 예를 들어 뉴스 앵커가 특정 사건을 설명하기 위해 관련 영상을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패러디는 원작을 풍자하거나 비꼬는 목적으로 저작물을 사용하는 경우, 예를 들어 코미디 채널에서 유명한 영화 장면을 패러디하여 웃음을 주는 경우입니다. 넷째, 저작권 침해 신고와 이의 제기는 저작권 침해 신고를 받았을 때 이의 제기를 통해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의 제기는 저작권 침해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절차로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양식을 통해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의 제기를 할 때는 공정 사용 등의 근거를 명확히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의 제기 기간은 신고자는 저작권 침해 신고를 받은 게시자는 삼십 일 이내에 이의 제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의 제기자는 이의 제기를 받은 신고자는 다시 삼십 일 이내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크리에이티브 커먼즈 라이선스는 크리에이티브 커먼즈 라이선스는 저작권자가 자신의 저작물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하는 라이선스입니다. 이 라이선스를 통해 저작물을 사용할 때는 저작권자의 조건을 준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저작자를 명시하거나 비영리적으로만 사용할 수 있는 조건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섯째, 저작권 관리 도구는 유튜브는 저작권 관리 도구를 제공하여 저작권 침해를 방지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 도구를 통해 저작권 침해 신고를 제출하거나 저작권 침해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작권 침해를 방지하기 위해 자신의 콘텐츠를 보호하는 방법도 제공됩니다. 결론으로 저작권 침해는 복잡한 문제일 수 있지만 공정 사용과 같은 예외 사항을 잘 이해하면 보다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